함께 보시겠습니다. 누가복음 십 장 이십오 절로 삼십칠 절까지 말씀입니다. 누가복음 십 장 이십오 절로 삼십칠 절까지의 말씀을 제가 봉독해 드리겠습니다. 그 제 목소리가 이렇게 왕왕하고 울리는 거, 울리는 거 들리시나요? 아니면 잘 들리세요? 아니면 생-, 상관없으신가요? 잘 들리세요? 아이, 서일만 성도님 잘 들리시면 다 들리시는데. 음. 자, 제가 봉독하겠습니다. 이십오 절입니다. 신약성경 백십 페이지에 있습니다. 누가복음 십 장 이십오 절부터 봉독하겠습니다. 어떤 율법 교사가 일어나 예수를 시험하여 이르되, 선생님, 내가 무엇을 하여야 영생을 얻으리이까? 예수께서 이르시되, 율법에 무엇이라 기록되었으며 네가 어떻게 읽느냐? 대답하여 이르되, 네 마음을 다하며 목숨을 다하며 힘을 다하며 뜻을 다하여 주 너의 하나님을 사랑하고 또한 네 이웃을 네 자신같이 사랑하라 하였나이다. 예수께서 이르시되, 네 대답이 옳도다. 이를 행하라. 그러면 살리라 하시니, 그 사람이 자기를 옳게 보이려고 예수께 여짜오되, 그러면 내 이웃이 누구니이까? 예수께서 대답하여 이르시되, 어떤 사람이 예루살렘에서 여리고로 내려가다가 강도를 만나매 강도들이 그 옷을 벗기고 때려 거의 죽은 것을 버리고 갔더라. 마침 한 제사장이 그 길로 내려가다가 그를 보고 피하여 지나가고, 또 이와 같이 한 레위인도 그곳에 이르러 그를 보고 피하여 지나가되, 어떤 사마리아 사람은 여행하는 중 거기 이르러 그를 보고 불쌍히 여겨 가까이 가서 기름과 포도주를 그 상처에 붓고 싸매고 자기 짐승에 태워 주막으로 데리고 가서 돌보아 주니라. 그 이튿날 그가 주막 주인에게 데나리온 둘을 내어주며 이르되, 이 사람을 돌보아 주라. 비용이 더 들면 내가 돌아올 때에 갚으리라 하였으니, 네 생각에는 이 세 사람 중에 누가 강도 만난 자의 이웃이 되겠느냐? 이르되, 자비를 베푼 자니이다. 예수께서 이르시되, 가서 너도 이와 같이 하라 하시니라. 아멘. 어, 세상에는 많은 종류의 사람들이 있습니다. 그런데 어, 지금은 요즘 시대에는요, 어, 금수저, 은수저, 흙수저 이렇게 나눠지는 사회가 되었어요. 근데 지금 시대에만 그럴까요? 예수님 당시에는 어, 금수저, 은수저, 흙수저가 무엇으로 바뀌었을까요? 어떤 것으로 표현이 되는가 하면, 어, 한마디로 일반적인 이 유대 사회에서는요, 제사장 계열, 레위인 계열, 그리고 율법교사, 서기관이죠. 율법교사, 그리고 뭐 바리새인, 그리고 뭐 평민들, 뭐 이렇게 나눠지는 거예요. 이해가시죠? 계층이, 계층이 이루어지는데, 어, 제사장과 레위인은 아주 높아요. 사람들이 우러러, 일반인들에게는 굉장히 우러러 볼 수 있는 그런 선망의 대상들이었어요. 그런데 그 바로 다음, 그러니까 우리가 잘 아는 것처럼 성전에 관련된 사람들은 일단은 먹고 들어가는 거예요. 이 거룩함의 옷을 입는 거죠. 사람들의 눈에. 그래서 특별한 계층 이렇게 딱 놓고요. 그런데 일반 평신도들, 평민들의 삶 중에서 그래도 인정받고 그래도 괜찮다고 어, 이렇게 어깨가 좀 으쓱해지는 계층들이 있는데 바로 오늘 본문에는 율법 교사입니다. 근데 율법 교사가 성경을 기록하고 성경을 해석하고 이런 일에 관련되니 얼마나 자부심이 있었겠어요. 굉장한 자부심이 있고 또 가치를 느끼며 그것을 즐겁고 행복하게 그 일을 잘 했을 거라 믿습니다. 그런데 이 한 율법사가, 율법교사가 예수님을 찾아왔어요. 듣자 하니 예수님은 병자도 고치시고 귀신도 쫓아내고 사람들이 특별한 분이라고 어, 메시아일 수 있다고 이렇게 얘기를 하는 이분에게 와서, 예수님에게 와서 그래, 내가 이 정도 살았으니까 내가 가면 저분도 나를 인정해 주시겠지라고 하는 한편의 기대를 가지고 일말의 마음의 그 어, 행복함을 가지고 예수님께 아마 찾아가지 않았을까 이런 생각이 들어집니다. 왜냐하면 본문 안에도 그런 내용들이 있거든요. 자, 이런 마음으로 예수님께 인정받고, 아, 그래, 넌 정말 괜찮은 사람이고 삶이 잘 살았구나, 어, 하나님 기뻐하실 것 같아, 이런 칭찬을 받을 것으로 기대를 하고 갔을 수 있어요. 마치 오늘 저처럼 말이죠. 제가 사관이고 말씀을 그래도 조금 더 볼 수 있고 또 어, 성질, 성, 거룩한 삶에 관련된 사람이니까 남들보단 조금 더 낫지 않을까 이런 어, 착각 속에 살아가는 사람들. 아마 여러분들 중에서도 어, 그렇게 나는 그래 좀 특별해, 하나님이 나에게 특별하다고 생각할 수 있는 그런 마음을 가지고 특권을 가지고 아마 살고 계시는 분도 있지 않겠습니까? 그런데 오늘 본문에 들어가면 예수님께서는 그 사람에게 질문을 하나 하세요. 그 율법교사에게는 너무도 쉬운 질문을 하나 딱 하시는데 뭐라고 하시는가 하면 이십칠 절에, 아, 이십육 절에 예수께서 이렇게 물어보세요. 율법에, 아, 아, 죄송합니다. 이 율법 교사가 어, 자신이 아는 것에 대해서 이제 자랑을 하기, 자랑을 하고 인정함을 받기 위해서 예수님에게 먼저 질문을 합니다. 선생님, 내가 어떻게 무엇을 해야 영생을 얻습니까? 그러니까 본인에게는 이 세상의 삶은 다 괜찮아요. 이미 다 이룬 거예요. 완벽해요. 더 이상 내가 뭘 어떻게 할 게 없어요. 그렇게 완벽하게 했고 이제 내 소망은 뭐냐? 나는 저 멀리 소망을 가지고 그것에 대해서 영생을 지금 이야기를 하는 거예요. 선생님, 제가 무엇을 해야 영생을 얻습니까? 라고 질문을 하자 예수님께서 그 율법교사가 잘 아는 질문을 하시는 거예요. 율법에 무엇이라 기록되었으며 네가 어떻게 읽느냐? 이 말은 기록은 율법에는 뭐라고 기록되고 너는 그것에 대해서 어떻게 생각하고 어떻게 어, 너, 너는 받아들였느냐, 이런 질문을 하시는 거예요. 그래서 이 율법 교사가 자신 있잖아요. 본인이 너무 잘하는 전공, 본인의 전공이에요, 주전공. 그래서 이렇게 대답을 합니다. 내 마음을 다하며 목숨을 다하며 힘을 다하며 뜻을 다하여 주 너의 하나님을 사랑하고, 아, 그렇지. 또 내 이웃을 내 자신같이 사랑하라 하였나이다. 아, 그래. 예수께서 이렇게 이르시되 네 대답이 옳도다. 잘했어. 이를 행하라. 그러면 살리라. 그런데 율법교사는 영원히 살아가는 영생을 얘기를 하는데 예수님은 네가 이렇게 행하면 살리라 할 때 이 살리라는요, 영원한 영생을 얘기하는 게 아니라 회복되어져, 환자가 병에서 회복되어지는 살아나리라, 좋아질 것이다, 회복될 것이다, 이런 살리라예요. 조금 뉘앙스가 다른 거를 감지하시겠죠? 그러면서 예수님께서 어, 이런 답변을 하시니까 그 사람이, 율법교사가 이제 이렇게 본심에 들어 자기를 옳게 보이려고, 그러니까 자기를 의롭게 보이기 위해서 예수님에게 어, 추가 질문을 하는 거예요. 예수께 여짜오되 그러면 내 이웃이 누구입니까? 라고 질문을 합니다. 이 질문의 목적은 자기를 옳게 보이려고, 의로워 보이려고 예수님에게 본인을 자랑하는 거예요. 그런 의도라는 것. 그래서 예수님께서 이야기를 하나 하시기 시작했어요. 예루살렘에서 여리고로 내려가는 길에 어떤 사람이 있었어요. 그런데 이 내려간 이 어떤 사람이 내려가다가 강도를 만났다. 이 강도가 이 강도들이 그 옷을 벗기고 때리고 거의 죽은 것을 버려두고 갔대. 그때 마침 한 제사장이, 이 마침이 굉장히 중요하죠.
그때 마침 그러니까 도움이 필요할 때 강도 만난 사람이 에게 구사일생이 기회가 찾아온 거예요. 근데 누구에게 왔냐면 제사장이 왔어요. 오, 너무 거룩하죠. 지금 이 율법 교사의 마음에는 첫 번째 우러러보는 사람이 제사장 계열, 두 번째 레위 계열, 그리고 다음은 자기, 이렇게 생각을 하고 있는 상황인 거예요. 그런데 예수님의 말씀은 한 제사장이, 어떤 제사장이 내려와서 그것을 봤대. 그런데 어떻게 했냐면 그 길로 내려가다 그를 보고 피하여 지나가고, 또 이와 같이 한 레위인도 그곳에 이르러 그를 보고 피하여 지나가고. 이해가세요? 율법 교사의 생각에는요, 제사장과 레위인은 특별하게 본인보다 훨씬 더 엄격하게, 본인보다 훨씬 더 높은 거룩함을 지니고 있는 그릇들이, 그런 계열들이라. 자기는 적어도 그들보다는 낮은데 자기보다 높은 제사장과 레위인이 강도를 만나고 그냥 갔다는 거예요. 도움이 필요한 사람을 놓고. 예수님의 의도가 분명히 들어있으시죠. 그러면서 이렇게 얘기를 해요. 어떤 사마리아 사람은, 근데 이 사마리아는요, 평민보다 훨씬 더 못 미치는 이방인 취급을 하는 짐승과 동급으로 여기는 사람들의 부류가 사마리아 사람이에요. 이 사마리아 사람은 와서 그 강도를 만난 사람을 보고 가까이 그를 보고 불쌍히 여겨서 가까이 가서 자기가 가지고 있는 기름과 포도주로 그 상처를 상처에 붓고 싸매주고 자기 짐승에 태워서 주막으로 데리고 가서 돌보아줬대요. 그리고 심지어는 그 다음날, 그 하룻밤을 같이 잔 거예요. 밤새 돌보며 같이 자는 거예요. 그 이튿날 그가 주막 주인에게 데나리온 둘을 내어주며 이르되 이 사람을 돌보아 주라. 비용이 더 들면 내가 돌아올 때 내가 내가, 내가 갚아줄게. 이랬다는 거예요. 지금까지 쓴 것, 자기 것을 사용한 것도 또 그날 저녁에 또 다음날까지 식비, 숙박비 다 계산하고 자기는 지금 상황이 도저히 꼭 가야 될 상황이니 내가 가지만 당신이 여관 주인이 당신이 이 사람을 좀 돌봐주십시오. 내가 돌아올 때 이 사람에게 들어간 비용이 만 더 들어갔다면 내가 그것까지 내가 갚아줄 테니까 끝까지 좀 돌봐주라 부탁을 하고 책임을 지겠다고 얘기를 하고 가고 있는 이 사람은 사마리아 사람. 예수님께서 질문을 하시는 거예요.
내 생각에는 이 세 사람 중에 누가 강도 만난 자의 이웃이 되겠느냐 질문하셨어요. 지금까지의 이 율법 교사의 생각에는요, 제사장과 레위인이 내 이웃이라고 생각을 하는 거예요. 사람들은 대부분 내가 부러워하고 내가 바라보고 선망하는 사람들이 내 이웃이 되기를 원해요. 그렇지 않습니까? 나보다 좋은 차 타고 그 사람 만나면 뭐 그 사람 뭐 삐까번쩍 뭐 좋은 차 타고 와가지고 뭐 좋은 데 가서 만나고 막 이러, 이러기를 원하는 거예요. 사람들의 마음이. 근데 예수님은 그게 아니라 예수님의 말씀은 뭐냐면 정말 그 사람의 이웃이 누가 이웃인지를 잘 생각해 보라는 거예요. 누가 이웃인지. 여러분, 오늘 우리가 잘 알고 있는 선한 사마리아인의 비유라는 걸 너무너무 잘 아시죠? 여기에서 예수님의 말씀은 뭘까요? 강도 만난 사람이 이웃입니까? 아니면 강도 만난 사람을 도와준 사람이 이웃입니까? 도와주는 사람이 이웃이에요. 도와준 사람이 이웃. 그냥 내가 상상 속에 내가 좋아하고 내가 선호하고 내가 우러러보고 내가 인정해주는 그 사람이 나의 이웃이 아니고, 진정한 이웃은 행동으로 자기를, 보세요. 이 사마리아인은 한마디로 어, 모든 중심은 상대에게 있어요. 강도 만난 사람에게 자기 것을 다 쏟아부어요. 그 마음도, 그 본인이 가지고 있는 것도, 자신의 일정도, 그리고 나중에 일어날 일에 대한 모든 걸 이 아픈 사람에게, 강도 만난 사람의 중심으로 생각하고 행동하는 사람이 사마리아인이었어요. 근데 우리가 잘 아는 것처럼 이 제사장과 레위인은 무엇이 잘못됐느냐? 평소에 거룩한 일을 하고 말씀을 선포하고 제사 드리는 좋은 거룩한 그런 직업을 갖고 있고 괜찮은 부류인 것 같은데 정작 강도 만난 자에게는 그것을 행하지 않아요. 본인들의 삶을 위해서, 본인들의 사명을 위해서, 본인들의 무엇인가를 위해서 지금 당장 나의 도움이 필요한 사람의 상황을 거둬들여요. 중심은 누가 있냐? 내 삶에 있는 거예요. 사마리아인의 중심은 그 상처, 강도 만나서 상처 입은 사람에게 있고, 이 제사장과 레위인은 중심이 자기에게 있는 거예요. 이 자기에게 있는 거예요. 누가 나의 이웃이냐? 상대를 중심으로 해서 움직일 수 있고 삶을 살아가는 사람이 오늘 예수님께서 말씀하신 이웃이라는 거예요.
자, 책임과 의무를 지고 자기가 지고 가는 사마리아인. 그 마음과 행동은 이 연약한 사람에게, 그 삶의 상대에게 있는 사람, 사마리아인. 그런데 이십칠 절을 보시면 어, 이십칠 절에 이렇게 돼 있어요. 내 마음을 다하며 목숨을 다하며 힘을 다하며 뜻을 다하여 주 너의 하나님을 사랑하고 내 이웃을 내 자신같이 사랑하라 하였나이다. 여기서 이웃이 누구라고요? 여러분, 어렵고 가난하고 불쌍하고 아픈 사람이 이웃이라고 하지 않아요. 오늘 본문의 내용에는요, 강도 만난 사람이 이웃이 아니라 강도 만난 사람에게 자신의 모든 것을 쏟아 부어주는 그 사람을 이웃이라고 얘기하는 거예요. 이해하시죠? 좀 다른 거예요. 강도 만난 자에게, 내 이웃에게 어떻게 하냐면 너 자신에게 하듯 하라. 그러니까 최고의 대우를 해주라는 거예요. 어떤 사람에게? 자신의 모든 것을 연약한 사람, 힘들어하는 사람, 또 도움이 필요한 사람, 그 마음의 모든 그 삶의 중심이 자기보다 다른 사람에게 있는 사람이 여러분 주변에 있다면 그 이웃을 여러분 자신을 사랑하는 것처럼 사랑하시길 바랍니다. 할렐루야. 근데 저는 아까 어, 이런 못된 것을 배운다고 했는데 제 담임 너무 잘하시는 것 같아요. 이런 건 자주 배-, 많이 배워야 돼요. 여러분들도 다 배우시기를 축복합니다. 힘들고 어려울 때 나눌 수 있는 그런 넉넉한 마음의 부자가 훨씬 더 좋은 거예요. 하나님 나라에서. 그리고 삼십칠 절에 또 이렇게 얘기를 하십니다. 삼십칠 절을 이르되 자비를 베푼 자 예수께서 이르시되 가서 너도 이와 같이 하라. 이 얘기는 무슨 얘기입니까? 여러분, 이 사마리아인 강도 만난 사람에게 모든 걸 쏟아부은 그 사마리아인처럼 그 사람이 진정한 이웃이라고 하면 너도 그렇게 살아라. 그리고 난 다음에 그렇게 살게 되면 너에게 영생이 있을 것이다. 영생. 이 사람은 그동안 자신의 삶을 통해서 영생을 얻을 것으로 생각하고 착각하며 살았어요. 제사장처럼 레위인처럼 자기 직분에 최선을 다하고 열심을 다하고 자기가 율법을 가르치고 율법에 대해서 다 알고 그것을 잘 가르쳐주면 거룩하게 구별되고 난 정말 좋은 이웃이야, 선한 이웃이야 이렇게 착각하면서 살았을 수 있어요. 그런데 그 삶은 자신을 위해 사는 것이지 그 삶에 영생을 주는 삶은 아니라는 거예요.
여러분, 하나님이 우리에게 주시는 영원한 생명은요, 영생은 다른 거예요. 우리가 이 세상에서 살기 위하면 도덕적으로 윤리적으로 잘하면 그냥 친구들이 있을 수 있어요. 그런데 너도 이와 같이 자신의 모든 것을 다 상대에게, 상대를 위하여 헌신적으로 사랑할 수 있는 이런 사람, 진정한 이웃은 찾기 힘들어요. 그런데 그런 삶을 살아가는 사람에게 영생이 있다는 거예요. 중요한 거예요. 여러분, 다음 주가 추석 명절이죠. 연휴가 있는데, 어, 아마 다들 여러 경우가 있으시겠죠. 여러분, 믿지 않는 형제들이 있다면 그 믿지 않는 형제들의 아, 이웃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아멘.
또요, 여러분의 가정 중에, 가족 중에 도움이 필요한 사람이 있다면 그 도움이 필요한 사람의 이웃이 되어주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아멘.
가난한 자의 이웃, 또 행복하지 못하고 또 슬픔에 빠져있는 사람들의 이웃이 이번 추석 명절에 여러분이 그 이웃이 되어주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아멘.
그럴 때 이 명절에 의미가 있는 거예요. 같이 모여서 한 끼 먹고 똑같이 분배해서 내가 십만 원 내니까 너도 십만 원 내. 어, 우리 뭐 해 먹을까? 이렇게 공평하게 민주적으로 합리적으로 체계적으로 이렇게 살아가는 게 중요한 게 아니고, 이 그리스도인에게 명절이란 뭐냐? 믿지 않고 욕심 많고 가난하고 슬프고 이런 삶의 이런 형제들을 만났을 때 내가 그들에게 선한 이웃, 진정한 이웃이 될 수 있는, 영생을 얻을 수 있는 그런 이웃이 될 수 있는 기회라는 걸 잊지 않으셨으면 좋겠습니다.
아멘.
이 추석 명절이 그래서 일 년에 몇 번 안 되는 중요한 날이에요. 설, 구정 명절, 추석 명절. 여러분, 형제들 몇 번 만날 수 있어요? 형제들에게 복음을 전할 수 있는 시간이 몇 번이나 있으십니까? 예배 광고 시간에도 말씀을 드렸지만, 여러분, 우리 지체들이 훨씬 더 많아요. 우리는 자주 만, 매주 한, 한두 번씩은 만나죠. 매주 한두 번씩 만나요. 형제들은 일 년에 한두 번씩 만나요. 그 형제들이 어떻게 지냈는지, 어렵고, 어렵게 사는지, 고민은 뭔지, 어디가 아픈지, 이런 거는 일 년에 몇 번 관심을 쏟을 방법이 없어요. 그런 것은.
그런데 명절이 있어서 다 모이는 거야. 남들 다 모이니까 저절로 모여지잖아요. 이거 좋은 기회 아닌가?
아멘.
야, 저, 저 시어머니, 저 며느리가, 야, 시어머니가 이렇게 못됐는데, 야, 며느리 하는 거 봐. 야, 우리 재수 씨는 너무 괜찮아. 우리 처제는 너무 이뻐. 아니, 막내인데도 저렇게 다 자기가 할 일 찾아서 하고 저렇게 희생하고 저렇게 앞장서서 저렇게 좋은 사람이네. 멋있다. 이런 모습들이 보여졌으면 좋겠어요.
아멘.
내가 조금이라도 더 많이 가지려고 하고 내가 조금이라도 더 멋있어 보이려고 나를 높이고 이런 율법교사처럼 이런 거 말고 마음과 중심을 상대에게 두는 그런 삶. 여러분, 영생이 있으면 그거 하나만으로도 모든 게 위로가 되지 않습니까?
아멘.
그거 하나만 가지고도 우리의 전부를 쏟아 넣어도 영생을 얻을 수 있다면 수지 맞는 거 아닙니까?
음.
아니면 지금 조금의 유익을 위해서 영생을 내려놓으실 건가요? 그, 그게 맞는 건가요? 오늘 아, 누가복음 십 장 이십오 절에서 삼십칠 절의 말씀의 제목은 가서 너도 이와 같이 하라.
음.
음. 예수님께서 그동안 잘 살았던 흠잡을 데 없는 율법교사, 아는 것도 많고 지식도 많고 또 인정도 받고 부유하고 경제적으로도 넉넉하고 사람들에게 존경받고 아무 문제가 없는 이 사람에게 얼마나 자신 있었으면 예수님에게 와서 자기를 옳게 보이려고 그렇게 나타냈겠어요? 그렇게 잘 사는 사람에게도 영생은 없다. 영생.
음.
왜 없을까요? 한 번도 자신의 모든 것을 더 선한 이웃이 되어본 적이 없기 때문이에요. 레위인에게 잘 보이고 제사장에게 잘 보이고 누구에게 잘 보이고 누구에게 잘 보이는 건 지금 이 순간 나에게 유익이 있기 때문이에요. 지금 이 순간 나를 중심으로 살기 때문이죠. 내가 아닌 상대를 위해서, 내가 아닌 남을 위해서, 내가 아닌 타인을 위해서 살아갈 수 있는 영생의 삶. 그 영생의 삶이 오늘 주님께서 선한 이웃이라고, 진짜 이웃이라고 인정해 줄 수 있고 그 인정받는 사람에게 정말 영생이 선물로 주어진다는 걸 기억하시고 이번 추석 명절 여러분 그 기회를 잘 붙잡으시기를 축원드립니다.
아멘.
네, 우리 부모님이 아프시고 또 내 자녀가 아프고 우리 부모님이 어려우시고 또 우리 형제들이 어렵고 이럴 때 여러분 과감하게 과감하게 세상 사람들은 명절 때 모여서 이 노름하잖아요. 이렇게 화투가 그림 보고 노름하죠. 우리는 다른 데 과감하게 투자해 보세요. 영생을 위해서 내 모든 걸 쏟아붓는 거예요. 이 정도는 해야 영생을 얻지 않겠습니까? 영생의 가치가 없는 게 아니잖아요. 영생의 가치는 이 세상 그 무엇과도 바꿀 수 없는 거예요.
아멘.
지금 내가 가진 전부를 쏟아부어도 영생을 내가 얻을 수가 있다면 그 수준은 없는 거죠. 그 영생의 가치를 잘 가지시고 영생을 취하는 복된 시간 되시길 소망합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 사랑의 아버지 하나님, 정말 자비를 베풀고 그 마음의 중심을 상대에게 넘겨줄 수 있는 선한 이웃이 될 수 있도록 오늘 우리 구세군 남충주교회의 모든 성도들의 마음을 붙잡아 주시옵소서.
아멘.
우리가 가지고 있는 작은 것에 연연하지 않고 나를 희생해서 우리 가족의 화목, 이 명절의 즐거움과 평안함과 함께 나눌 수 있는 넉넉함과 위로함과 힘을 주고 또 이 시간을 통해서 서로 아름다운 사랑을 나눌 수 있는 진정한 사랑이 있는 그런 가정들이 될 수 있도록 그 중심에 우리 믿음의 사람들이 설 수 있도록 하나님이여 축복하여 주시옵소서.
음. 음. 아멘.
힘 주시고 지혜 주시고 능력 주시고 또 하나님 재물도 주셔서 아끼지 않고 마음껏 그들을 향해서 쏟아붓고 나누며 베풀 수 있는, 그리고 간증하고 하나님께 영광 돌릴 수 있는 귀한 복음의 삶을 살게 하옵소서.
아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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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음. 아멘.
그 삶을 사모하며 행하는 이들에게 하나님께서 영생을 선물로 주실 줄 믿고 바라며 축복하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아멘.